오늘은 평화롭게 오후 1시에 기상한 행돌. 트위치를 켜보니 김된모가 방송을 하고 있었다. 근데 들어가자마자 행돌 데드록에 대해 의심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는가? 이에 발끈한 행돌은 방송을 키게 된다.
아, 안녕하세요. 상황 설명해드리자면 덴모가 이제 일어나자마자 딱 덴모 방송 켰는데 내 얘기하고 있길래 데드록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아, 오셨어요?
아, 덴모 덕분에 날 긁어서 바로 일어났다.
어.
침대에서.
<laughs>
원래 한 1시간만 더 잘라 했거든.
아이, 부지런해야지 사람이.
아, 이제 증명하려고 바로 일어났다. 진짜 내가 보여줄게.
전적검사 한번 들어가도 될까?
전적검사?
전적북이 아직 누르진 않았어.
아,
너가 말해라.
봐도 돼. 아, 근데 아,
스테커 지지로 보도록 하지.
알았다. 이게 지금 내가 데드록에 아직 정한 단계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지금. 근데
아, 확인했다. 아, 에이전트는 사이퍼인데 승률이 40%다. 어떻게 된 거냐 이거.
그래서 사이퍼 버리고 데드록 한다.
<laughs> 트래커 스코어 375다.
그건 억까다.
아, 확인했다.
어쩔 수 없는 억까를 당했다.
로터스 980?
로터스는 진짜 완벽하다 이제. 믿어라. 내가 일단 진짜 진짜 잘하는 맵 두 개를 알려줄게.
아니, 응.
로터스랑 저기 아이스박스는 진짜 잘해 이제. 장인분한테 어떻게 하는지 배웠거든.
로터스?
아, 근데 저 판은 근데 97이가 개똥 쌌어.
이것도 아, 97이가?
97이 그냥 아니다. 여기까지.
아, 확인. 이따 내가 한마디 하도록 하겠다.
이따 한마디 해줘.
전적만 봤을 때는 막 그게
그래, 엄청 나쁘지 않잖아.
병신인데까지는 절대 아니고 나쁘지 않다 정도.
그치? 나쁘지 않다. 그래, 나쁘지 않다잖아 지금. 근데 저기 진 몇 판들은 다 억까당했다 진짜.
진 몇 판들.
왜 졌는지 해명할게 만약에 너가 묻는다면.
야, 브리즈판 그냥 상대가 잘한 것 같은데?
아, 저 판은 그냥 다 말린 판. 원래 어쩔 수 없는 판 있잖아. 야, 뭐야 이 새끼들 듀오듀오였네?
아, 맞지.
아, 지금 알았네? 어쩐지 난 존나 뭐라 하더라 지들끼리.
<laughs>
<laughs> 아니 진짜로.
근데 사실상 브리즈에서 그 감시자를 데드락을 하면 좀
아, 근데 브리즈는 좀 안 좋은 것 같긴 하다 진짜 인정. 브리즈는 좀 별로더라.
그리고 이제 그 통로까지 뚫려갖고 <laughs> 데드락 원감시자를 보기엔
맞아 맞아, 진짜 별로긴 하더라. 자, 브리즈는 그냥 딴 거 할게. 만약에 브리즈 나오면.
몸이 네가 10개라도 부족하다 이건.
맞다 맞다 맞다.
데드락 승률 63%.
그래, 내가 지금 모든 캐릭터 중에 소바 승률 지금 14%인 거 보이냐? 바이퍼 승률 25%.
와,
일반적인 도구로는 지금 못 이긴다. 데드록을 해야 된다. 데드록은 상대가 대처를 못해.
대처를 못한다.
대처를 못해.
그냥 파고드는 거네 상대 약점을.
아이, 그럼. 야, 근데 시즌 초에 승률 나만 박냐?
아, 시즌 초에 못 이기겠어, 시즌 초에 진짜.
나도 막아. 아, 근데 이게 시즌 초에 내가 못 이기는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
왜 못 이기냐 우리?
이게 시즌 초에 오히려 우리가 박아.
아, 우리가 막아?
아, 그러니까 이게 시즌 초면은 더 열심히 좀 이기려고 들어야 되는데 우린 좀 달라.
<laughs> 아, 그런가? 어. 어. <clears throat> 어.
막 시즌 말 되면 이제 막 아, Radiant 어떻게든 찍어야지 이러는데 시즌 초에는 좀 뭔가 여유 있게 막 이것저것 해보고 막 너 지금 데드락.
아. 맞는 것 같기도. 아, 이게 데드록은 승률이 좋잖아, 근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laughs> 아니, 데드록은 승률이 좋잖아, 억까다고.
<laughs> 아, 확인이다. 어센트 아까 8 킬 17 다이던데 보여주냐?
어센트냐? 아, 어센트 데드록 개좋지. 데드록 바로 칼픽이야, 그냥.
죽음은 선택이 아니야.
너 연막,
아, 나 요즘 연막 존나 잘해.
아, 연막 하냐? 알겠다, 알겠다.
무조건이다. 무조건.
아, 무조건 캐리할게, 내가 진짜.
국가들한테 너가 한번 보여주란 말이야.
아, 진짜 나 증명할게. 아, 첫 판이긴 해, 근데 진짜. 한 판만,
<laughs>
아, 열심히 할게.
아, 진짜로.
아, 나 약간 지금 된 뭐야. 나 프로랑 듀오에서 긴장된다.
아이씨, 긴장해야지, 프로인데. <laughs>
<laughs> 좋다. 바로 그거다. 사실상 우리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긴 해야 돼.
안타까운
뭐.
우리는 감시자가 없구나. 첫 쿠데가 두 명이구나.
Hello.
아, no 감시자. We have no sense, right?
We have no
<laughs> What?
<laughs> 네, 팀한테 말했어. <laughs> 너 심어주라며 팀원한테.
<laughs> 이게 무슨. 아, 그치, 그치. 아, 근데 굳이 그렇게 막 그러고 찝을 필요는 없긴 한데.
여기야.
One A short.
굼뜨긴.
이런 씨.
처치 확인. 운반자가 처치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스파이크가
야!
하입니다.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대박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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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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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이동 봉쇄.
너 뭘 할 수 있지?
오, 오, 이러면 좀 족같긴 하지 확실히.
그렇지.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여기 틈 살짝 나옴. 내 핑.
오케이.
와, 좋다.
아. 와!
어? 뭐?
빨리 들어가, 그냥. 그럼 안 쏠 거야.
예.
아, 근데 이거 일부러 찍혔어. 정말 일부러 찍혔어. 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지?
근데 여기서 시간 최대한 뻥이게 하려고.
이렇게 전세를 바꿔보자.
확인했다. 이게 어떻게 됐다.
아, 아니, 아니, 됐다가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된 거라고, 일부러.
아, 확인, 확인, 확인. 그 소리는 왜 질렀냐?
어? 그 긴박한 연출.
이 새끼는 PD다, 씨발. 와.
와!
궁극기 준비 완료.
이거 준비 완료?
나 다 봤어, 하나?
무덤으로 보내버려.
하나 컷.
끌어당긴다.
What?
B main push.
어!
절야광 달성.
What the fuck?
하나 컷.
잘 가라고.
요?
도망 못 간다.
묶었거든?
2B. One market 2B.
너 컷.
Go go.
아, 너 one more, one more. 못 잡나? Nice, 망상. 오! Nice, 저리 good.
아유, 씨발.
Maybe A player. Nice! 좋았다. 계속 증명해내겠습니다, 덴모한테. 데드록이 좋다는 거를.
아, 근데 지금 좋아.
아, 그니까 좋다니까, 진짜.
아, 근데 내가 보기에 일단 데드락을 할 거면은 샷이 좋아야 되네.
Go rush B. Enemy A cypher.
아니, 전혀? 사실 필요 없는 지금 챔피언이야, 얘는.
아, 그래?
어.
넌 지금 데드락이 날먹 캐릭터라고 지금 말하고 싶구나.
아, 진짜 무조건, 무조건 날먹.
아, 확인했다.
아, 근데 이러면 무조건 이겼어, 웬만하면.
장벽 배치.
어, 뭐야. Nice. 상대 저렇게 벽 깔아놓으면 어떻게 들어오냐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뭐야. 말해봐. 얘 들어올 수 있어, 이걸?
오.
듣고 있어.
아, 들어왔다. 나갔어.
나오라고 해봐, 한번. 내가 다 부셔줄 테니까.
나와.
어, 나와, 나와.
나와.
적군이 한 명
오케이.
나와.
남았습니다.
나와봐, 나와봐.
나와.
뒤냐?
Healing.
뭐해, 이 씨발놈아. 야, 이거 잠깐만, 일로 와봐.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너 월샷인 줄 알아?
무결점 플레이.
쟤 뭐냐, 쟤 뭐냐, 저거?
아이, 씨, 깜짝 놀래라.
아, 여기서 wall shot 때린 거야, 여기? 여기?
저기
어, 깜짝 놀래라, 이 씨발.
<laughs> 아, 공으로 내가 다 죽여줄게.
아, 뭐 약간 각 이런 거 있어? 막 이런 나무에 튕겨가지고 막 사이트 받고.
아, 나 그런 각 같은 거는 나는 너무 newbie들만 하는, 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도박수라고 생각해서, 어, 나 그냥 그런 거 안 해.
아, 도박수.
그냥 필대로 가, 나는.
어, 확인. 아,
무덤으로 보내버려.
어.
놓쳤어.
Right side, right now.
뭐야. 너 궁 어디 갔어?
오.
아, 뭔가 게임을 어떻게 이기네. 데드락을 하는데.
아, 데드락이 좋다니까, 그냥. 된 뭐야. 아, 너 데드락 한번 해주면 안 돼, 진짜? 나중에?
아, 오늘 scrim에서 한번 물어볼게, 내 애들한테. 오늘 데드락 해도 되냐고.
<laughs> 스크린에서 데드락은 좀 아니지 않냐?
아, 씨.
A short 싸울래요?
아, 연습을 해야지.
네, no smoke A short. Cypher B.
팔아?
장벽 배치.
아, 씨.
맞게.
아, 잠깐만요. 저희 데드락 이거 막아가지고. 아, 잠깐. 아, 제가 못 들어가요.
어?
<laughs> 이겨줄게. 오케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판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잠깐만 기다려봐. 된모야.
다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짜 기다려봐. 이거는 근데 한우 유튜버 잘못됐네.
하는 유튜브가 잘못됐어?
어, 한우 유튜브 내가 강의영상 보고 왔거든, 분명히.
아, 그래?
재장전 중.
안 되네, 이게? 아니, 아니.
이동 봉쇄.
무서운데.
근데 걸어올 수도 있는데 이거 정말.
Can you come?
와, <laughs> 개 같은 벽 때문에 조질 뻔했네 씨.
야, 오른쪽 있었어요.
<laughs> 일부러 유도한 겁니다.
아, 아스트라 mid.
I think many meet.
오, 놀래라.
Shot.
오, 놀래라.
Enemy smoke mid.
적 처치.
오케이, 할 거 다 했어.
준비 완료.
오, 좋아 좋아.
어, 좋은데?
있었구나.
어, 깔끔하다.
아이, 그럼. 야, 이번에 궁 있다 나.
전투는 목 돈이 좀
기대해라. 차원이 다른 궁을 보여줄게 내가.
차원이 다르다.
아,
몇 차원인데? <laughs>
I think enemy.
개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아,
무덤으로 보내버려.
아, 또, 또, 또.
모를 줄 알고?
와!
트레이드. 일부러 트레이드.
제작.
어? 소리 안 나는데?
아, 낫잖아 낫잖아. 1대1 교환이야, 1대1 교환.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드론 쓰고 있는데 우리 팀?
오케이.
Nice.
감히
어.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일부러.
레드언트에게 덤비.
야.
레이즈 궁처럼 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
야, 근데 진탕 다 맞았다 상대.
아, 그럼. 확실히 레이즈 궁보다 안 좋긴 하네. 방금 레이즈 궁이었어 2kill이었는데.
아니, 진탕 맞췄잖아.
아, 진탕 맞췄지.
맞잖아, 진탕.
어, 진탕 맞췄지.
고마워.
아니, 기서가 나 앞에서 맞고 싶다.
하나 추가. 팀 A.
아, 안되겠다. A 도와줘야겠다 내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
아, 얘 도와줘.
아, 도와줄게 진짜. 그냥 안에서 막을래 아니면 사이트? 내가 더 두 개 다 깔아버리게.
네, 오프 먹어서.
나 이거 드론만 깨지고.
아, 그냥 저기 그냥
어, 저희 지금 아.
듣고 있어.
내가 B는 벽으로 막고 둘 다 커버한다는 마인드.
이거는
아, 올라왔다.
장벽 배치.
예, 예, 예.
미친 새끼야. Nice.
뺨으로.
<laughs> Nice. 상대 사이퍼시.
둘로 분리되었어.
어, 안 들어왔는데? 아직? 나 coming. 어, one.
모를 줄 알고?
삐릭. 와, 맞았어.
어딜 가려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야, 에민이야, 에민.
잘 안 보일 거다. 다 끝났어.
근데 피에드라가 결국 1등이야.
아, 야. 나야.
어, A 좋다, A 좋다.
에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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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쇼.
사이트 안 보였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사이퍼도 에이쇼시였어.
뭉갤래?
깔끔하게.
Nice, 둘 다
오, good.
궁극기 준비 완료.
사이트요.
야, 나 공 있다?
무덤으로 보내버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다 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겼다.
Nice, GG.
레이즈 궁!
아, 어?
레이즈 궁이잖아, 레이즈 궁.
어? 어?
어?
그거 빼고.
야, 데드락궁 좋은데?
아이, 그럼. 무조건 1대1 교환 된다니까, 얘는. Carry.
MVP까지?
데드록 pick하면 내가 다 이겨. King. 증명했다. 뭐야, 아, 진짜. 진짜 내가 내 말 믿고 한 번만 딱 그 나중에 솔랭 할 때 저거 데드록 한번 해봐, 진짜. 아, 내가 진짜 좋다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패치 먹고 좋아져서 쓸만하다는 거잖아.
좋아, 져서 쓸만해. 예전에 그 데드록이 아니야. 예, 진짜. 일단 덫이, 아니, 해봐, 그냥. 긴 말이 필요가 없어, 그냥.
확인했다.
그렇게 된모도 데드록에 빠지게 된다.
구독!
구독! 구독!